선배, 좀 이상한 질문 해도 돼요?
네? 뭔데요?
선배는 친구 없으세요?
아니, 갑자기 이런 식으로 공격을 하신다고? 월요일.
선배, 이번 주 주말에 소풍 갈 건데 같이 가실래요?
아, 거기 공원 말이죠?
네네. 제가 여기 일한 지 한 달 지났으니까 한 달 지난 기념으로 또 모이기로 했거든요.
회사로 치면 취직 기념 같은 건가? 네, 친구분들도 오죠?
네.
뭐, 자주 보다 보면 친해지겠지.
아, 선배, 저기 모임 말인데요.
네? 무슨 일 생겼어요?
예나 언니가 갑자기 회사 일 때문에 경호 일정이 겹쳐서 못 온대요.
아, 뭐, 그럴 수 있죠.
죄송해요.
아, 아니, 죄송할 게 뭐 있어요. 수희 씨가 빠지는 것도 아닌데.
그래도 다 모인다고 말했는데 말한 거랑 다르게 됐으니까요.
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.
네.
그리고 토요일 당일.
<laughs> 안녕하세요, 선배.
아하하, 안녕하세요. 약속 모임이란 게 보통 이렇지. 처음엔 5명 모이기로 했는데 시간 지날수록 한 명씩 은근슬쩍 빠지다가 결국에 맨날 보는 사람만 보게 되는. 아델라 씨는 급한 일정이?
오늘 갑자기 회사에서 기습평가 같은 게 생겼나 봐요. 그래서 못 온다고.
수위가 정말 많이 실망한 것 같다.
도시락도 3인분 준비했는데.
그럼 제가 2인분 먹죠 뭐. 그래도 3명은 왔네요.
<laughs> 편냥이는 제 가족이잖아요.
가족인가? 내게는 참 기분이 묘한 단어인데 다른 사람이 있으니 훈훈하게 느껴지네.
죄송해요. 약속한 멤버에서 2명이나 빠져서.
아니요, 괜찮아요. 솔직히 말하면 수희 씨랑 단 둘이 만나니까 더 좋은데.
친구분들이 되게 바쁜가 봐요.
네. 그래서 사실 셋 다 한 번에 모이기가 힘들어요. 저는 그나마 시간 맞추기가 편한데 델라랑 예나 언니 시간 맞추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. 그래서 가급적 다 볼 수 있으면 다 보려고 했는데.
직업이 다르니까 항상 시간 맞추는 게 쉽지 않죠. 수희 씨는 멍하니 공연장 쪽을 바라보다가 다시 나를 바라보았다.
선배, 좀 이상한 질문 해도 돼요?
네? 뭔데요?
선배는 친구 없으세요?
아니, 갑자기 이런 식으로 공격을 하신다고? 저 친구 많은데요?
그쵸? 역시 선배는 친구가 많구나.
연락처에는 친구가 많은데 연락하는 애는 사실 별로 없어요.
네?
옛날엔 많았는데 시간 지나니까 다 연락 안 하게 되더라고요. 수희 씨 친구들 같은 베프는 없죠. 그건 좀 부럽네요.
네? 부럽다고요?
그 두 사람이랑 많이 친하잖아요. 의지할 수도 있는 친구고.
아, 네. 힘들 때 의지할 수 있는 사람들 맞아요. 근데 지금은 잘 모르겠어요.
왜요?
그냥 시간이 갈수록 셋 다 같이 만나기가 힘들어지는 것 같아서요. 델라는 1년 후에 해외로 갈지도 모르고.
네? 해외로 가요?
연습생 계약이 올해가 마지막이거든요. 그 안에 데뷔를 못하면 연예인은 포기하고 외국 대학교에 유학 갈 거라고 했어요. 델라는 17살 때부터 연습생 생활 시작해서 <laughs> 이제 5년째거든요.
아, 꽤 오래 했네요.
네. 델라 말로는 연습생만 10년 동안 하는 사람도 있다고 하더라고요.
10년이라. 그건 좀 진짜 지칠 것 같다.
그래서 델라가 돌아가면 저랑 예나 언니밖에 안 남잖아요. 예나 언니도 지금은 자주 볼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 또 자연스럽게 멀어지는 게 아닌가 해서. 선배는 그런 적 없으세요?
전 가까운 사람이랑 자연스럽게 멀어진 적은 없어요.
그래요?
갑자기 아빠가 가출한 적은 있지만.
아, 아, 죄송해요. 제가 괜한 말을.
아니에요. 가끔 근황 전해 들어요. 그 근황을 점장한테서 듣는다는 게 좀 많이 복잡 미묘한 기분이 들지만 말이지. 뭐 친구는 그냥 친구죠. 고등학교 때 가까웠던 애도 대학 가면 멀어지고, 대학교 때 가까웠던 애들도 취직하면 멀어지고, 회사에서 가까웠던 동료도 퇴직하면 멀어지고, 그런 식이다. 운이 좋으면 계속 만나는 사람도 있고 그런 거지.
사실 지금까지 계속 쭉 만난 것도 운이 좋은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. 셋 다 환경이 다르니까. 처음에 친해지게 된 게 오히려 이상한 계기 때문이고.
이상한 계기?
<laughs> 아무것도 아니에요. <laughs>
이 부분이 궁금한데 역시 별로 말하고 싶지 않은가 봐.
그냥 평소엔 별로 의식을 안 하는데 하필 오늘 둘 다 급한 일이 생겨서 빠지니까 그런 기분이 드는 것 같아요.
뭐 그래도 새로운 친구도 생겼잖아요.
네?
예요, 예.
<laughs> 그건 그렇네요.
헤어지는 게 있으면 새로운 만남도 있는 거죠.
다음번에는 꼭 다 같이 피크닉 할 거예요.
아, 그건 좀 싫은데. 다음번에도 단 둘이 만나면 좋겠는데. 하지만 진심으로 저렇게 말하는 것 같아서 그냥 넘어갔다.
실은 저 델라처럼 연습생이나 해볼까 그런 생각한 적도 있어요.
어, 수희 씨가요?
<laughs> 네.
가수나 아이돌이 되고 싶으세요?
아니요. 전 델라만큼 음악을 좋아하진 않아요. 그냥 연습생이 되면 델라랑 같이 지낼 수 있으니까. 나도 연습생이나 해볼까 하고 델라한테 말한 적 있었는데 <laughs> 저 그때 델라한테 엄청 혼났어요. 엄청.
혼날만 하네요.
델라가 말이죠. 평소에는 진짜 대충 대답하거든요. 뭐 먹고 싶냐고 물어봐도 아무거나 먹어, 걸 하고 <laughs> 뭔가 궁금해서 물어보면 대충에 대충, no problem 하고 인생 태평한 듯이 대답하는데 그때는 진짜 갑자기 급정색해서 그런 마인드로 할 거면 때려쳐! 하고 엄청 냉정하게 이야기하더라고요. 연습생 생각은 그때 접었는데 델라가 그날부터 좀 다시 보이긴 했어요. 그래서 그 다음엔 예나 언니한테 운동 열심히 하면 경호원 될 수 있냐고 물어봤는데
아, 벌써부터 결과를 스포당한 기분이다.
예나 언니도 딱 잘라서 너 운동 싫어하잖아 하고 말하니까 할 말이 없어지더라고요. <laughs> 선배는 운동 좋아하세요?
좋아하는 것처럼 보여요?
<laughs> 아니요.
이미 아시면서 뭘.
<laughs> 가끔 그런 생각이 들어요. 내가 뭘 해야 두 사람이랑 계속 같이 지낼 수 있을까. 생각은 하는데 잘 모르겠네요.
혹시 그것 때문에 이 편의점에 들어온 거예요? 두 사람이 있는 회사랑 가까우니까 조금이라도 더 자주 만날 수 있게? 바로 대답을 못하는 거 보니 전곡을 찔렸나 보다. 이거 참 완전히 주객전도인데. 두 사람이랑 만나기가 서서히 힘들어지니까 두 사람이 있는 회사랑 가까운 곳에서 일한다. 그 두 사람이랑 조금이라도 더 자신과 만나기 쉽게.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정말 선명해진다. 편수이는 이런 사람이구나. 타인에게 자신을 맞춰가는 사람. 타인에게서 자신의 가치를 찾으려고 하는 사람.
뭐, 꼭 그것 때문에 들어온 건 아니고요. 다른 이유도 있긴 해요.
다른 이유?
<laughs> 돈을 벌긴 벌어야 했거든요. 편의점이 아니더라도 알바는 구할 생각이었어요. 근데 마침 가까운 곳에 있으니까 여기로 한 거죠.
돈을 벌긴 벌어야 했다. 뭔가 애매한 말이긴 하네. 갑자기 갚아야 할 게 생겼다던가?
그래도 일하기 좋은 곳이라서 후회는 안 해요.
뭐 그럼 다행이고요.
<laughs>
수희 씨가 날 보며 웃었다. 왜요?
아무것도 아니에요, 선배.
그냥 날 바라보며 웃는 게 왠지 모르게 좋았다.
똥하기. 수희의 새로운 취미 32%. 헐, 마카롱 I love it. 아델라씨 주 1회.